안녕하십니까. 2023년 사회적 경제 주요 사업 중 사회적 경제기업 판로 지원 통합 플랫폼 운영에 관련한 내용을 전달드릴 한국사회적기업 판로지원 팀 윤성식입니다. 사회적 경제기업 판로지원 통합 플랫폼 이스토어 36.5의 목적은 사회적 경제기업의 상품 판매 및 공공조달 정보 제공, 판로지원 정보관리 등을 종합적으로 지원하는 플랫폼으로 사회적 경제기업의 지속가능한 판로 개척을 지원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기업 육성법에 따른 사회적 기업과 협동조합 기본법에 따른 사회적 협동조합 등을 포함한 2,464개의 기업이 입점하여 누적 37,835개의 상품을 이스토어 36.5를 통해 소개 및 홍보하고 있습니다. 이스토어 36.5는 크게 세 가지의 기능을 통해 사회적 경제 기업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앞서 소개드린 상품 정보와 결제 기능, 두 번째는 사회적 기업 제품 우선구매 실적 입력 등 주요 공공조달 정보 제공, 세 번째는 사회적 경제기업 대상 다양한 판로 지원 사업을 안내 관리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 세 가지의 기능을 토대로 22년 12월까지 누적 접속자는 86만 명, 이용회원은 16,000명, 누적 매출액은 77억에 달하고 있습니다. 기능에 따른 이스토어 36.5 구조는 보시는 화면 우측 하단을 참고하시면 이해를 높이실 수 있습니다. 이스토어 36.5 첫 번째 기능으로 소개드린 사회적 경제 상품몰은 입점되어 있는 사회적 경제기업 상품의 정보 제공으로 사회적 가치 정보와 판매 실적을 확인할 수 있으며 사회적 경제 기업의 지역별, 업종별, 규모별, 카테고리 구분으로 확인 가능하십니다. 사회적 경제 기업의 유형 상품뿐 아니라 서비스 상품 소개와 브랜드 페이지를 통해 홍보 가능하며 견적 구매 시스템을 통해 결제까지 진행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회적 경제 기업이 필요로 하는 공공조달 정보를 맞춤형으로 제공합니다. 공공기관 희망상품 추천 정보와 사회적 경제 기업 제안사업 정보, 사회적 경제 기업 대상 공공조달 정보와 알림 서비스까지 업종별 공공시장 구매 현황을 제공하여 보다 손쉬운 공공구매 실현이 이루어질 수 있게 이스토어 36.5가 앞장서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공공기관은 사회적 경제 기업 협업 및 사업 제안 시스템을 통해 이제 맨땅에서부터 사회적 경제 기업을 찾지 않아도 됩니다. 사회적 경제 기업의 사업 서비스를 제안과 매칭, 공공기관 상품 추천 요청, 그리고 공공기관의 협업 사업 제안과 이에 따른 공모 기능으로 보다 쉬운 사회적 경제 기업 구매와 실적을 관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 경제 기업의 판로지원 정보관리 시스템을 통해 진흥원 판로지원 사업을 공고부터 사후 관리까지 활용할 수 있으며 더 나아가 타 부처 및 공공기관 등 유관기관 판로지원 사업의 정보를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긴 시간 사회적 경제기업 판로지원 통합 플랫폼 이스토어 36.5의 소개와 사업 내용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스토어 36.5의 경험과 상세한 내용 확인은 www.sepp.or.kr로 접속하시면 설명드린 내용을 지금 바로 체험 가능하십니다. 지금 접속해 보세요. 감사합니다.